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입니다. 네, 제가 오늘 오랜만에 영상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음, 제가 이제 오림이 여러 시즌을 지금 시즌이 열한 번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방송을 하다가 처음으로 시너지 스킬을 한번 그 만레벨을 한번 찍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전 시즌도 그렇고 전전 시즌도 그렇고 이렇게 오림에 대한 팀 영상이나 이제 공략 영상을 올렸었는데, 전에 이제 시청해주셨던 시청자분들이 조금 너무 길다, 뭐 루즈하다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신 거를 좀 감안해서 제가 이제 방송 소리는 좀 끄고 이제 그 시너지 스킬 만레벨의 이펙트나 이제 그런 좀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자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조금 스킵하면서 갈게요. 이게 지금 뭐 경험치 찍었고 마그마 버스트 찍었고 좀, 좀 넘어갈까요? 이게 제가 정말 그 원하는 스킬의 약간 표본처럼 나온 이 빌드였거든요. 이 시너지 스킬은 이제 웨폰 마스터를 찍어놨고요. 그 다음에 액티브 스킬 하나는 뱀파이어, 그 다음에 util 이제 스킬은 이제 고스트 바디로 이제 채워놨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다가 그리고 이제 또 마침 딱 그 랜덤을 했는데 이제 히든이 나와서 또 이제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소리는 상관없는데 제가 방송할 때 음악을 좀 틀어놓는 걸 좋아해서 혹시나 음, 업로드가 되지 않을까봐 한번 제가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스무스하게 또 진행하고 있고요. 뭐 아마 이게 제가 최초는 아닐 거야. 근데 그래도 제가 뭐 좋아하는 스트리머 분이라든지 아니면, 아니면은 뭐 라이브 방송을 지, 저도 이제 몇 번 보긴 하는데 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은. 저도 그래서 되게 궁금해서 이제 좀 그 시너지 스킬을 찍는 거에, 레벨을 올리는 거에 좀 치중을 뒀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이 레벨인 것 같은데 이 레벨부터는 그 이 무기에 떨어지는 개수가 또 증가가 하더라고요. 계속 이제 스킬 어, 그래도 지금 한 이 분 한 사십 초 정도 남았는데, 어, 스무스하게 잘 하네요. 그래도. 어, 삼 레벨 찍었고요. 이, 뭘 찍을까 이번에? 음, 정말 이, 이번 이 지금 이 캐릭의 오림을 진행할 때는 너무 편하게 했어요. 제가 게임 이 플레이 진행을 제가 오림을 그렇게 막 잘하는 편은 아니라 그 오리막 그 박사는 솔직히 조금 힘들고 전문가 정도는 그냥 딸 수 있는데 박사는 좀 운이 좀 따라야 되는 약간 그런 유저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번 박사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이제 만렙 스킬이 두 개가 생겼고요. 자, 한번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좀 만렙 스킬을 찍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그치, 그치, 그치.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액티브 스킬은 만레벨을 다 찍어 놓은 겁니다. 지금 그래서 데미지 증가만 두 개만 찍으면은 이제 시너지 스킬이 만레벨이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이게 좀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사 레벨. 이때 되게 엄청 기대가 엄청 되는 표정으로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캐-, 지금 녹화 캠으로 좀 가려놨습니다. 이때, 이때 저의 표정을 잠깐 보여드릴까요? <laughs> 어, 뭐, 뭐 믿기 힘드시겠지만 같은 사람입니다. 음. 이게 지금 데미지 증가가 하나만 나오면은 이제 끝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뱀파이어, 고스트바디, 공허 균열. 지금 그 필요 없는 거가 딱 세 개가 나와서 지금 살짝 저 너무 좌절하는 표정을 일시정지를 너무 기깔나게 한 것 같아요. 내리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서 <laughs> 새로 고침을 합니다.
자, 또 채팅에 망했다 하나 나오고요. 이거는 근데 정말 제가 궁금해서 다이아를 깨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쓰고 싶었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긴 했었는데 데미지 증가 나왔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초 남짓 남았는데 좀 보시면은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사 레벨짜리 웨폰 마스터의 이펙트입니다. 저 파란 색깔 검 떨어지는 거 저렇게 떨어지는데, 자, 새로 고치고 여기서부터 진짜 되게 이뻐요. 근데 이게 좀 이게 스포 아닌 스포인데 진짜 이쁜 거 해가지고 빨리 해라. 음. 되면은 하나씩 계속 떨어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음, 이렇게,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저도 되게 궁금했던 게 이 시너지 스킬이 만렙이 되면은 그 일반 우리 액티브 스킬에서 만렙이 되는 것처럼 스킬 이름이 바뀌어서 이 이펙트가 바뀌던지 아니면은 개수가 많아지던지 약간 그거를 예상을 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전자에 생각했던 것처럼 이펙트 자체가 달라져갖고 진짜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엄청 깔끔하게 어, 오림을 클리어했던 어제 방송분을 갖고 제가 한번 녹화를 진행해 봤습니다. 자, 일단은 음, 엄청 오랜만에 이제 짧게 그냥 짧게 영상 올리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싶어서 녹화를 한번 또 진행해 봤고요. 지금 현재 이제 리니지랑 뭐 다른 모바일 게임들을 조금 이제 섞어서 이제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또 이제 꾸준히 또 열심히 방송 재밌게 형님들 소통하시는 거 다 신경 쓰면서 방송 열심히 할 예정이니까 방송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형님들 감사합니다. 충성! 들어보겠습니다.